버리던가 여기다 왜 세우세요? 손님 원하던 거 타시면 그냥 가주시면 되잖아요. 어느 사를 가주세요. 치요?
앞에서 타, 타세요.
손님 거부하십니까 지금? 승차 거부로 신고할까요?
그, 신고하세요.
저 태우기 싫으세요?
예, 저, 저, 메리트 앞인데요. 메리트요. 메리트 나이트요. 예, 예. 예, 예. 손님이 타갖고 앞에서 타, 사- 차례로 타야 되는데 중간에 타갖고 안 내리시는데요.
안 내려요?